저 여자 왜 저래?
미쳐서 그래.
응?
아니, 사랑에 미쳐서 저렇게까지 된 거라.
차였나?
아니, 내 감으로 봤을 땐 저 여자 짝사랑들이야.
짝사랑. 오빠, 우린 절대 헤어지지 말자. <laughs>
먼저 와 있었네.
아니, 춥지?
음.
추우니까 이런 거야.
와, 케이크다. 대박. 완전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야, 왜 이렇게 묻히고 먹어?
응? 어? 아, 뜨거.
야, 조심해야지.
고마워.
나 약속 있어서 먼저 가볼게.
어,
나보고 마치 더 먹고 가.
어, 잘 가.
나 갈게.
뭐지? 반지?
누구세요?
언니, 저 할 말 있어요.
어?
저 성격도 급하고 말도 돌려서 못하니까 그냥 바로 얘기할게요.
어, 어.
저 하민 오빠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언니도 좋아하는 거 아니면 입장 정리 똑바로 해주세요.
뭐라고?
아, 못 들었어요? 미니 오빠한테 여우짓 하지 말라고요.
여우짓이라니. 나 하민이 안 좋아해.
언니 미니 오빠 안 좋아해요?
어.
어제 도서관 같이 갔죠?
도서관은 같이 갔지?
초코우유 먹었죠?
어, 초코우유도 먹었지.
아, 뭐예요? 미니 오빠는 좋아하는 사람이랑만 초코우유 먹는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니 머리 이렇게 하지 마요. 아, 이래도 예쁘단 말이에요. 옷도 이거 입지 마요. 미니 오빠는 언니처럼 얼굴 예쁘고 옷도 잘 입고 언니같이 예쁜 여자 좋아한단 말이에요.
아, 무슨 소리야. 나 안 예쁘고 안 귀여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언니 왜 이렇게 착하기까지 해요? 저요 오늘 언니한테 화내려고 왔단 말이에요. 씨, 망했어.
어, 잠깐만. 여보세요? 어, 하민아.
언니, 전화하지 마요. 전화하지 마요.
아, 나 이따 만나서 얘기할게.
아이씨, 만나지 마요!
어, 아무것도 아니야. 알았어.
오빠, 우리 사진 찍자.
아, 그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유진아, 시간 되게 늦었는데 집 안 가봐도 돼?
어?
나 가기 싫은데.
아, 근데 아버지가 걱정하실 것 같아.
아, 그렇지.
내가 너 주려고 목도리도 가져왔다?
응. 이게 뭐람?
<laughs> 이거 입고 따뜻하게 가.
알겠어, 고마워. 나 이따 전화할게.
내일 봐. 응, 잘 가.
안녕.
어, 왔냐?
응.
<laughs>
응. 아까 걔 뭐야?
아, 뭐. 야, 오늘 날씨 되게 춥잖아. 이런 날씨에 우리 뭐 먹었지?
떡볶이. 이 앞에 생긴 거 있거든?
떡볶이 먹으러.
거기 진짜 맛있는데 여기 튀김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어, 잠깐만. 어, 여보세요? 어, 유진아. 잘 들어갔어? 아, 유진아, 나중에 내가 전화할게. 어, 나도. 가자.
뭐야?
어?
누구야?
여자친구?
너 여자친구 생겼어?
응.
근데 왜 나한테 말 안 했냐?
내가 말을 해야 돼?
아니, 뭐 그건 아닌데
빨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 나 진짜 배고파.
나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왜?
아, 갑자기 머리가 좀 아파서 나 갈게.
어. 어. 야, 꼭 챙겨 먹어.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 분명 날 여자로 생각했어. 나 혼자의 착각이 아니었다고.
같이 지낸 시간이 언젠데 고작 몇 개월 사귄 여친 때문에 그렇게 가버릴 수가 있냐.
난 그 언니보다 눈도 이렇게 작고 키는 더 작고. 아이씨, 여긴 더 작아.
아, 그거 보내시면 안 돼요.
뭐예요?
감사합니다.
그거 하나, 둘, 셋. 왜 저래?